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재 티어덱인 메카 잠입자 발키리 덱의 공략 영상입니다. 메카 잠입자 덱의 경우 원래는 샤코 캐리 형태로 많이 사용됐었지만 샤코의 계속되는 너프와 육 암흑의 별 덱의 유행으로 샤코 삼성각이 보기 어려워져서 최근에는 카이사 캐리 형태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덱은 카이사의 가장 중요한 코어템인 폭파광의 화약만 만들어주면 나머지 아이템 배분에 큰 문제가 없고 덱의 핵심 유닛인 카이사가 저코스트 유닛이기 때문에 비교적 삼성작을 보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빌드업 과정입니다. 오렙 때는 이런 식으로 삼선봉대 유닛들로 앞라인을 든든하게 해주고 카직스와 카이사를 이용해 딜을 챙겨줍니다. 여기서 선봉대 유닛들이 잘 붙어주지 않았다면 이런 식으로 삼 사이버네틱 유닛들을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육 렙 때는 선봉대 유닛 하나를 추가해서 사 선봉대 시너지를 맞춰줍니다. 여기서 만약에 메카 파일럿 유닛들이 다 떠줬다면 이런 식으로 메카 파일럿 유닛들을 올려주고 샤코를 올려서 사 잠입자 시너지도 받아주도록 합니다. 칠 렙 때는 K를 추가해서 발키리 시너지를 챙겨주도록 합니다. 팔 렙 때는 카직스를 에코로 교체해주고 럭스나 제라스를 넣어서 이마법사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이템에 따라 K를 사용할지 미스포춘을 사용할지로 갈리게 되는데 둘 다 이성이라는 전제하에 미스포춘의 코어템인 에이피 딜템과 마나템이 있다면 무조건 미스포춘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고 케일의 코어템인 곡궁템이 많이 나왔다면 케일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구렙을 가게 된다면 암흑의 별 유닛 하나를 추가해서 삼 암흑의 별 시너지를 받아주거나 미스포춘이 잘 떠졌다면 미스포춘을 추가해서 넣어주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덱의 운영 방식입니다. 이 설명은 레벨업 타이밍을 잡기 어려운 초보분들을 위한 설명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플레이 방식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덱의 운영 방식에 대해 설명해드리기에 앞서 최근 달라진 운용 방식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십 점 팔 패치 후에 게임의 템포가 급격하게 빨라져서 초반에 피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유닛들이 잘 붙어준 상태라면 이자를 보지 않고 레벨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라면 이 라운드 초밥집 이후 오 렙을 찍고 돈이 십 원 이상 남지 않더라도 사 코스트 상점을 보기 위해 레벨업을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덱도 마찬가지로 초반에 연승 흐름을 타면 이자 상관없이 레벨업을 눌러주시고 그게 아니라면 레벨업을 찍지 않고 삼 다시 일 라운드 때 오 렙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삼 다시 이 라운드 때 육 렙을 찍어주고 덱이 약한 상황이라면 어느정도 reroll 해서 덱을 강화시켜줍니다. 그 뒤로는 사 다시 일 라운드 때 칠 렙을 찍고 reroll을 해서 카이사 이성과 메카 파일럿 유닛들과 케일을 찾았다면 reroll을 멈추고 돈을 모아서 오 다시 일 라운드 때 다시 reroll을 해서 카이사와 메카 파일럿 유닛들과 샤코의 삼성작을 해주고 덱의 캐리 유닛인 카이사의 삼성이 떴다면 팔 렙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삼성작의 중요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카이사, 메카 파일럿 유닛들, 샤코 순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덱의 배치 방법입니다. 이 덱에서는 카이사와 메카로봇과 럭스의 위치를 중점적으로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카이사의 경우 상대방의 후방 딜러 유닛을 선타겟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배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턴 상대방들의 덱을 정찰해서 핵심 유닛이 비교적 많은 쪽에 카이사가 뛰게 배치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메카로봇의 경우 서풍에 뜨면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수은이 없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비교적 value가 낮은 유닛을 메카파일럿 유닛들 사이에 배치했다가 전투가 시작되기 직전에 메카로봇의 배치를 옮겨주시면 서풍에 뜨는 걸 방지해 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럭스의 경우 대각선 방향으로 스킬을 쓰기 때문에 상대방의 핵심 딜러 유닛의 대각선 방향에 배치해주시면 씨씨기를 걸어서 딜 로스를 발생시킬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 번째는 아이템 설명입니다. 먼저 덱의 우선순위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폭파광의 화약의 경우 카이사에게 가장 중요한 코어템으로 만들면 상대방의 딜라인에게 광역 씨씨기를 걸 수 있어서 가장 우선으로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모렐로노미콘은 카이사에게 넣어주면 딜과 치유 감소를 챙길 수 있어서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은은 메카로봇이 서풍에 뜨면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메카 파일럿 유닛에게 넣어서 서풍에 뜨는 걸 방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덱을 할 때 처음 초밥집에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쓸데없이 큰 지팡이입니다. 쓸데없이 큰 지팡이는 카이사의 코어템인 모렐로노미콘과 폭파광의 화약의 재료템이면서 메카로봇에게 효율이 나쁘지 않은 이온 충격기의 재료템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 좋은 아이템은 바로 여신의 눈물입니다. 여신의 눈물은 가져오면 카이사의 코어템인 대천사를 만들어줄 수 있어서 여신의 눈물을 가져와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덱에서 뒤집기 아이템이 나왔을 경우에는 폭파광의 화약을 만들어서 카이사에게 넣어주시면 효율이 좋습니다. 만약 폭파광의 화약을 만들어주고 뒤집기 아이템이 남았다면 잠입자 시너지를 만들어서 케일에게 넣어주시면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최종 조합의 핵심 유닛들의 각각 풀템 상황입니다. 먼저 메카로봇에게는 수은을 넣어서 서풍에 방지해주고 덤불조끼와 용의 발톱을 넣어서 최대한 오래 버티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차선책 템으로는 거인의 결의와 이온충격기와 도적의 장갑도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아이템 배분은 삼성각이 나오는 유닛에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덱의 핵심 캐리 유닛인 카이사에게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렐로노미콘과 폭파광의 화약은 고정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 대천사를 넣어주시면 스킬 쿨을 빨리 돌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차선책 템으로는 마법공학 총검이나 보석 건틀릿이나 데켓과 같은 에이피 딜템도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샤코에게는 수호천사와 피바라기로 생존력을 높여주고 최후의 속삭임으로 딜을 챙겨줍니다. 마지막으로 케일의 경우 수호천사로 생존력을 높여주고 고속연사포로 사거리를 늘려서 딜을 잘 할 수 있게 하고 정의의 손길로 딜과 생존력 모두 챙겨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미스포춘을 사용할 경우에는 데켓과 대천사와 수은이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지금까지 현재 티어 덱인 메카 잠입자 발키리 덱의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이 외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